네, 안녕하세요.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주누후누입니다. 오늘은 여기 보이시는 이 달고나 팝콘이라는 과자를 한번 먹어볼게요. 처음 봤어요. 씨유 편의점에서 천오백 원의 가격에 구매를 했는데, 어, 카마렐 팝콘 맛일 것 같아요. 그 제가 개인적으로 영화도 좋아하지만 그 특히 영화관에 파는 팝콘을 되게 좋아하는데, 특히 메가박스 팝콘이 되게 카마렐이 많아서 좋아하거든요. 보시면 약간 강냉이 같은 느낌의 카마렐 완전 떡칠돼 있네요. 음, 좋아. 살은 좀 쪄 보이는데 맛있어 보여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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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이게 무슨 맛이냐면, 뭐 이건 뭐지? 아, 깨져서 안에 하얀색이 보이는 거구나. 그 영화관에 카마렐 팝콘을 먹으면 특히 카마렐 많이 묻혀진 왕건이들 있잖아요. 그거만 모아놓은 느낌이에요. 음, 되게 메가박스 팝콘 맛이랑 되게 비슷한데, 음, 맛있네요. 달달하고. 영화관 팝콘은 군데군데 너무 달고 군데군데는 또 덜 달고 그런데 이거는 다 적당히 달아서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천오백 원에 이 정도 양이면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음. 그냥 뭐 그럴저럭 먹을 만한 정도니까 천오백 원 여유 되시면 한번 드셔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완전 고급진 영화관 팝콘 맛은 아니고 약간 보급형 팝콘 맛. 네. 그런데 질은 좋은, 뭐라, 뭐라 말을 표현을 못하겠네. 그러니까 카마렐에 많이 발려져 있는데 그 발려진 카마렐이 그렇게 또 고급스러운 맛은 아닌, 약간은 좀 보급형스러운, 네, 그런 너무 고급지지도 너무 싸구려도 아닌 <laughs> 되게 애매한 맛이네요. 근데 저희 집에서 뭐 디비디로 영화를 볼 때, 뭐 혹은 그냥 간단하게 간식 대용으로 먹을 때 좋은 것 같아요. 네. 그러면 그냥 또 이걸 먹으면서 영상 촬영 더 하고 영상 편집도 하고 갔다 오겠습니다. 아마 하루에 영상 하나씩 올릴 예정이니까요. 구독해주시면 더 재밌는 영상 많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지금까지 유튜버 주누후누였고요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유튜버 주누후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렇게 영상이 끝인 줄 알았겠지만, 네, 물론 저도 끝인 줄 알았습니다. 혼자 이제 맛있게 먹으려고 했는데, 아, 이거 진짜 얼마 안 먹었어요. 한 그 영상 촬영하고 끝나고 딱 영상에서 먹은 만큼 더 먹었는데, 와, 너무 다리고 느끼하고 못 먹겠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그대로 냉장고 안에 넣어놨는데, 뭐 콜라나 뭐 음료수랑 같이 먹으면 조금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너무 달고 느끼하고 해서 다려요. 네. 그래서 많이는 못 먹을 것 같고 그냥 생각날 때마다 하나씩만 이렇게 집어 먹는 정도? 네. 다 조금 더 먹어보고 나니까 제 취향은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천오백 원. 어, 물론 그렇게 크게 비싼 편도 아니지만 제가 그렇게 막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네요. 네. 참고해보시고 그냥 오늘, 아, 그때 이거 주누후누가 한번 보여준 건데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, 아, 걔가 별로라던데 얼마나 별론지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 싶은 생각이 드시면 한번 좀 드셔보시고, 아니면 아, 그렇게, 그렇게 추천드리는 과자는 아닙니다. 네. <laughs> 그럼 참고하시고요. 지금까지 정말로 유튜버 주누후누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네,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네. <laughs>